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소니의 블루투스 이어폰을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소니가 신제품을 최근에 삼 종을 발표했죠. 그 중에서 넥밴드 타입으로 되어 있는 더블유아이엑스, 아, 천 엑스죠. 천 엑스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이건 박스만 들어있고, 제가 지금 여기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제가 넥밴드를 상당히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출퇴근을 하면서 음악 감상을 할 때 이게 이게 착용을 하고 음악 감상을 하다가 자주 빼고 끼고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넥밴드만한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넥밴드를 선호하는데, 넥밴드에 소니의 최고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는 노이즈 cancelling까지 탑재가 됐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블루투스 제품 삼 종은 모두 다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갔어요. 어, 귀에 삽입하는 형태의 earbud, earbud인데 노이즈 cancelling이 또 되고, 그리고 헤드셋인데 당연히 노이즈 canceling 되고, Quick Attention이라고 해서 귀에 갖다 대면 주변 소리 들을 수 있게끔 바로 음악 중지시켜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 그리고 이제 넥밴드에도 이제 보니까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갔어요. 이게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상당히 좀 쓸만했는데, 이게 엔씨 기능이라고 해서 여기 보면 여기 우측에 엔씨 기능이 있어서 눌러주면 엔씨 기능을 끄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눌러주면 엔씨 기능을 켜고, 또 한 번 눌러주면 ambient라고 해서 이제 주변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원래 다 있던 기능이었는데 <laughs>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기능이 바로 스마트 리스닝이라는 기능이에요. 제가 만약에 지금 의자에 앉아서 음악을 듣는다고, 듣는다고 치면 이게 이 사람이 지금 정지해 있구나라고 판단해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켜서 주변 소리를 차단해주고 음악에만 오로지 집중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빠르게 달리고 있는 버스를 탄다고 치면 주변에 안내방송을 들어야 되고 주변의 소리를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얘가 빠르게 달리고 있으면 교통수단을 이용하고 있구나 판단을 해서 스마트 리스닝은 적응형, 어, 제어를 통해서 얘가 바로 주변의 소리 안내방송을 들을 수 있게끔 주변의 음성에 집중을 할 수 있게끔 소리를 들려줍니다. 이게 노이즈 cancelling에서 무조건 소리를 막아주는 게 아니에요. 이번에 업그레이드 되고 한 차원 더 진화된 방식의 노이즈 cancelling입니다. 제가 어떤 상황인지를 판단해주고, 심지어는 제가 고도계가 탑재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비행기를 타고 고도가 높아지면 아, 얘가 기내에 있구나 라고 판단해서 주변의 환경에 맞게끔 기압이 올라갔죠. 기압계가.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끔 노이즈 cancelling을 더 최적화를 시켜줍니다. 주변의 고도가 높아졌으니까 최적화를 시켜주는 건 액세서리의 성능하고 사람에 따른 귀의 이제 공명 상태를 뭐 해가지고 최적화 기능이 있어요. 이게 소니 앱을 통해서 그렇게 최적화를 해주면 조금 더 음질을 향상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넥밴드가 좀 일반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끈 길이 조절하는 게 없어요. 이게 선이 좀 굵은 것도 좀 특징인데, 이게 소니 엔지니어가 음질을 포기할 수 없다고 해서 이렇게 굵은 선을 넣어야 된다 라고 해서 굵은 선을 넣는데, 솔직히 말해서 굵으니까 뭐 단선 염려도 없는데, 이게 선을 당겨서 넣는, 밀어 넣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양쪽에 있는 이게 레일처럼 돼 있는 여기다가 선을 끼워 넣어주면 이렇게, 예, 끼워 넣어주면 고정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예, 고정이 됐죠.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할 수도 있고, 끈 길이는 이렇게 끼워 놓고 적당한 길이를 해주면 됩니다. 이게 좀 재밌는 게 선 길이가 딱 적당해요. 그냥 한 요 정도, 예, 이렇게 했다고 이렇게 가볍게 놔줘도 이게 선이 너무 길지 않기 때문에 적당한 길이를 그냥 유지해 줍니다. 그냥 뭐 길게 당기고 놓고 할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유지하고 있다가 불편하면 이렇게 덜렁거리는 게 불편하면 이렇게 끼워서, 예, 안 보고 제가 끼우고 있죠 지금. 예, 그냥 이렇게 끼워주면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한 요 정도 걸어 놓고 이렇게 다녀도 고정이 되게끔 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실제로 카페에 들고 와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한번 켜봐야 되겠어. 그래서 주변에 좀 시끌벅적할 때 한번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강력한 것 같아요. 주변의 소음이 완전히 차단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주변에 이제 커피를 주문한다든지 주변에 어떤 얘기를 하는지 좀 듣고 싶을 때 ambient 기능을 켜주면 주변의 소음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기능은 이제 이십 단계에 따라서 더 조정이 가능해요. 주변에 소리를 강하게 들을래, 약하게 들을래. 제가 만약 길거리를 가고 있다가 주변에 노이즈 cancelling만 켜놨으면은 이게 불편하단 말이에요. 주변에 소리가 안 들리니까. 근데 얘는 스마트 리스닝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제가 길거리를 걷고 있구나라는 걸음을 판단을 해서 주변의 소음을 들려, 일정하게 좀 들려주기 때문에 이 소리를 이십 단계에 따라서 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의 소리를 들으면서 자동차가 갑자기 튀어나온다든지 이런 거를 인지해서 위험으로부터 대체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일단 보시죠. 네, 그러면 소니의 더블유아이 천 엑스를 언박싱 하면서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면에 보니까 여기, 예, 제품 외형이 그림으로 보여지고, 예, 모델명은 더블유아이 천 엑스라고 되어 있고 소니 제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에프씨 지원하고 블루투스 지원하고, 그리고 소니가 만든 거죠. High resolution이라고 해서 원음에 가까운 음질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센스 엔진이라고 해서 스마트 리스닝을 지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모두 다 지원해주는 어플을 제공해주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노이즈 cancelling이라고 해서 주변의 소음을 제거해주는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에는 이제 큐알코드로 앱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끔, 어, 헤드폰 커넥터라고 해서 앱이 있어요. 이 앱이 여기, 예, 소니 엑스페리아 엑스제트 원에 설치되어 있는데 이 앱입니다. 이 앱이 설치되어 되면 되고요. 좀 더 세밀하게 앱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박스를 딱 열면은 짜잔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박스가 나, 열면은 안에 내부 패키지가 있고, 열어보면 안에 제품이 들어 있습니다. 제품을 꺼내서 보면, 예, 안쪽에는 보면, 예, 제가 좀 선 개봉을 했어요. 좀 그래서 엉망인데, <laughs> 예, 여기 마이크로 오 핀 있고, 그리고 이제, 아, 이게 이어폰이 총 여섯 가지인데, 여기 보면 이게 compatible이라고 해서 조금 더 밀착력이 강한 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어, 컨, canal ear tip이라고 해서 ear tip이 있습니다. 이게 사이즈별로 L, M, S, 에스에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선호도에 따라서 귀에 맞게끔 착용을 한번 해보시면 되고, 이게 앱이 이런 게 있다. 그리고 이게 조작 방법이 상당히 간단해요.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재생 버튼을 어떻게 누르냐. 연속해서 두 번 누르면 다음 곡이 되고, 연속해서 세 번 누르면 이전 곡이 되고, 한 번 누르면 되고, 길게 누르면 음성 메모도 가능하고, 뭐 시리를 불러낸다든지 뭐 등등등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집업으로 되어 있는, 예, 파우치, 전용 파우치를 제공해주고 안에다가 넣고 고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 매뉴얼이 있고요. 네, 매뉴얼 있고, 그리고 마이크로 오 핀 있고, 좀 특이했던 게 여기 보면 혹시 비행기 타보셨죠? 비행기 타면 기내의 방송을 들을 수 있게끔 앞쪽에 영화가 볼 수 있게끔 디스플레이가 있죠. 여기다가 꽂아서 이어폰으로 사용할 수 있는 유선 기내용, 예, 젠더도 제공을 해줍니다. 그냥 공짜로 기본 살 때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걸 써서 여행 자주 다니시는 분이 있다면 쓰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여행 자주 가는데 난 이런 기능을 쓰고 싶어 라고 하면 상당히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은 게 바로 음악 재생 부분일 텐데, 일단 앱은 여기 보시면 헤드폰이라는 앱이 있고, 요걸 연결을 해주면 이렇게 앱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일단 음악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음악을 하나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여자친구, 네, 남자친구, 여자친구, 예, 아재 개그입니다. 네, 네, 재생을 하고 보면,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앱을 실행시켜 놨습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지금 정지 상태로 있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운드를 지금, 어, 노이즈 cancelling을 지금 켜놓은 상태고, 주변 사운드를 이십 단계로 높여놓은 상태입니다. 음성에 초점을 맞춰서 듣게끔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예, 주변 제어를 끄게 됩니다. 이게, 어, 제어를 이십 단계에 따라서 더 낮추고 높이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노이즈 cancelling이 취소가 되고 바로 그냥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주변 소리를 이제 들을 수 있는데 이제 노이즈 cancelling을 켜게끔 되어 있는 거고요. 근데 이게 보시면 이게 제가 걸어갈 때 그리고 뛰는 중일 때, 뛰는 중일 때는 주변의 소리를 백 퍼센트 가까이 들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걸을 때는 한 팔십 퍼센트 들을 수 있게끔 그렇게 자동적으로 제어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뭐 차량으로 이동을 할 때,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탈 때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취소해서 주변의 안내 방송을 들을 수 있게끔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앉아 있으면, 네, 앉아 있으면 자동적으로 얘가 동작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주변의 이제 상황에 따라서 얘가 어떻게 동작하나에 따라서 반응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음, 예, 완료 일단 해놓고, 여기 보면 이제 최적화 도구가 있어요. 제가 지금 어떻게 착용하고 있는지, 주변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체크를 해주고, 제가 예, 이렇게 분석을 해서 최적화를 해주죠. 제가 만약에 기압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높은 고도로 올라가는 비행기에 타고 있다고 치면 그거에 맞게끔, 어, 얘가 바로 최적화를 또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곳에서 기압이 좀 센 곳에서 듣는 음질하고 좀 다르겠죠. 이런 게 되고, 이건 사운드 위치 제어인데, 이건 마치 블루투스 스피커를 멀리에서 듣는 듯, 가까이서 듣는 듯 이런 방향성 제어를 할 수 있어요. 나는 바로 옆에서 듣는 게 좋아 해서 끄는, 끌 수 있고, 바로 전면에서 사운드가 들려오는 듯한 그런 음질로 듣고 싶다라면 그렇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았던 게 바로 이큐 기능인데, 이퀄라이저를 지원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좀 신나는 음악, 밝은 음악 이렇게 해서, 어, 그런 기능을 통해서 좀 equalizing 이큐를 통해서 음색을 좀 바꿔볼 수가 있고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질은 이제 우선 음질 우선이야, 아니면 안정적인 연결 커넥터를 먼저 할 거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에스이이에이치엑스라고 해서 이 기능을 켜게 되면 엠피쓰리 같은 거 있죠. 음질 손실이 좀 심한 것, 심하게 되어 있는, 다운되어 있는 것들을 좀 upscaling 해서 좀 더 고급 음질로 변환시켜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끝난, 끝이 아닌데? 예, 지금 음악은 아이유께, 어우, 제가 선택하지 않았는데 아이유가 지금 재생 중이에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일단 기능 끄고 다시 한번 더 켜볼게요. 어, 이렇게 음악을 재생할 수 있고요. 음, 아, 이거네요, 이거. 예. 제가 서라운드 기능에서 이제 프리셋이라고 하죠. 저는 이제 무대에서 듣는 듯한, 아니면 클럽을 가서 듣는 듯한, 실내 공연을 듣는 듯한, 콘서트 홀을 듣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바로 전환해서 서라운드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저는 좋더라고요. 이게 써보니까. 왜냐하면 좀 그냥 평소 듣는 음질보다 이거 꺼서 듣는 것보다 좀 더 이제 좀 그런 느낌을 좀 전해 듣고 싶었어요. 그냥 좀 쿵쾅쿵쾅 하는 느낌이 좋아 이런데 이렇게 해주면 앱 기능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어, 적응형 사운드 제어라고 해서 이 기능을 켜고 끄고에 따라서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지금 감지라고 해서 주변에 이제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감지하고 있죠. 야, 넌 감지를 못할 거야. 이렇게 흔들어주면 얘가 이제 네가 뛰고 있구나. <laughs> 약간 착각을 할 거예요 아마. 예. 뛰고 있구나, 아니면 버스를 타고 있구나, 움직이고 있구나 판단해서 그렇게 전해 듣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어, 이전 모델인 엠디알 천 엑스가 판매가 많이 됐고 아마 헤드폰 시장에서는 아마 압도적으로 일 위일 거예요. 압도적으로 아시아 지역에서는 일 위로 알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파생 기종이라고 하죠. 이제 좀 더 천 엑스를 이제 갈라친 거죠. 이제 넥밴드도 나오고, 어, 귀에 삽입하는 earbud도 나왔고, 그리고 어, 헤드폰도 나왔고, 조금 더 이제 노이즈 cancelling을 이제 업그레이드한 적응형 사운드 제어가 가능한 그런 방식으로도 나왔고, 그래서 얘가 조금 더 기능 개선이 됐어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조금 더 편리하게 자동적으로 제가 뭘 바꾸지 않더라도 주변 상황을 인지해서 네가 지금 정지 상태야, 멈춰 있으니까 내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어떻게 해줄게 라고 해서 이렇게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운드도 조정이 가능하고 이런 거 상당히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이제 맞들려서 좀 사용하신 분들은, 아, 나는 지금 주변 소리를 좀 듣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앱을 통해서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조금 편하게, 예, 엔씨 기능 켜고 끄고 ambient 기능을 켜고 끄고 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왼쪽 편에는 볼륨 up down 기능이 있고 전원을 켜고 끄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 선 부분은 이렇게 말아서, 예, 좀 짧게 사용할 수도 있고 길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 간단하게 소니의 WI 천 엑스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 또 그리고 아 그리고 제가 힘들게 녹화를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새벽 두 시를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어, 구독을 좀 많이 해주세요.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제가 다른, 예, 고가의 소니 제품은 좀 드리기가 제가 가난해서 힘들고, 다른 블루투스 제품을 하나 드리려고 해요. 어, 경품으로 받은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리뷰를 하고 뭐, 어, 리뷰 대가로 받은, 어, 제품이라든지 이런 거를 제가 체험해본 제품들을, 어, 제품 구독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경품 추첨을 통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구독을 해주시면 제가 이번에 다음 영상 때 올릴 겁니다. 그때 댓글 달아주신 분들 아니면 그 이전에 달아주신 분들에 한해서 랜덤하게 뽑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정하게. 그러면 이렇게 리뷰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